십수년 전 결혼 기념일 때입니다. 도대체 이런 기념일을 매년 기억하고 행사해야 된다는 법을 누가 만들었는지 괘씸합니다. 매년 하던 식으로 또 라스베가스로 출발했지요. 잘 놀았습니다. 일주일치 장볼 돈도 건졌고요. 항상 여행 때마다 느끼지만 라면이 먹고 싶어 죽겠습니다. 귀가 운전 중에 마눌님은 배고프다고 중간에 햄버거를 사 먹었지만 나는 집에 가서 얼큰하게 라면을 끓여 먹을 욕심에 배고픔을 참고 운전했지요. 집에 오자마자 라면 물부터 올려놓고 짐을 옮겼습니다. 맛있게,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소화가 안 되어 점심까지 건너뛰었어요. 저녁이 되었는데도 소화가 안 되네요. 급기야 속도 쓰립니다. 소화불량이나 위장 장애가 없던 전력으로 세월의 무상함을 느끼며 이틀이나 고생을 했습니다. 3일째 되는 날 밤에 10시쯤 되니 양쪽 팔꿈치의 신경이 가슴 쪽으로 당겨지는데 팔꿈치 어느 부분에 모서리에 부딪히면 감전된 것처럼의 통증, 뭐 그런 겁니다. 2시간이나 지속되었어요. 새벽 5시에 똑같은 통증이 2시간이나 지속이 되네요. 자, 드디어 나의 만병통치약 애드빌을 복용했습니다. 애드빌은 내게 있어서 배 아파도 먹고 두통에도 먹고 근육통에도 먹고 치통에도 먹고 기분 나빠도 먹는 약입니다. 그런데 애드빌로 안 통합니다. 애드빌로 안 통하는 병을 처음 접한 거죠. 아무래도 독한 위경련인 것 같습니다. 5일째 되는 날 주워들은 말 중에 병자랑은 꼭 하라고 해서 평소 알던 위경련 환자에게 전화를 했어요. 증세를 듣고는 위경련이라고 하네요. 6일째 되는 날 안 되겠다 싶어 30년 간호사 경력의 지인에게 전화를 하자 부재 중이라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어느 인도집에서 일하는 중에 간호사 지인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Heart attack, heartburn, 보험이 있는데 무슨 내기하는 식으로 위험을 자초하냐며 호통을 치곤 현 위치를 대랍니다. 앰뷸런스를 보내겠대요. 전화 통화를 엿들은 인도집 여자가 영어 병명을 듣고는 자기가 간호원인데 뭔 일이냐고 묻습니다. 증세를 얘기하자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랍니다. 앰뷸런스를 부르겠답니다. 심장마비 환자는 반드시 앰뷸런스를 타고 병원에 가야 한답니다. 기계를 접어야 하고 정리해야 되므로 안 된다 하고 성화에 못 이겨 일도 끝내지 못하고 일단 집으로 왔습니다. 샤워를 한 후에 마눌님에게 아무래도 심장마비라는데 병원에 가야겠다고 하자 같이 가자고 따라 나왔습니다. 이때쯤에는 마치 어린아이가 내 가슴에 올라타고 앉아있는 정도의 압박이 느껴졌습니다. 응급실에 걸어 들어가서 접수처의 증세를 얘기하자 곧바로 간호원이 나타나 안으로 인도했어요. 혈관을 체크하고는 침대에 눕히고 몸무게를 물어봅니다. 그리곤 몰핀 하고 소리치네요. 이때까지만 해도 난 널널하게 오늘 진찰받고 며칠 후에 다시 오나 보다 했었지요. Wait, I'm not ready 하자 그들이 심각하게 말하기를 But we are ready. 마취가 되는 모양입니다. 수술실로 침대째 옮기고 바지를 벗기고 속 팬티도 벗겼어요. 예상치 못한 급수술에 마눌님도 놀랐는지 수술실 입구에서 주저앉아 울고 있더군요. 간호원 중 하나가 거기에 있는 털을 자르고 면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정신은 있었는데 아이고, 이것들이 심장 수술한다면서 고추를 왜 자르려고 발버둥 치다가 나중에 고추만 잘랐다간 봐라. 내가 이것들을 전부 죽여버릴 거야. 깨어났습니다. 제일 먼저 고추부터 확인했지요. 오잉, 고추 옆에 고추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넓적다리 고추 옆으로 지나가는 대동맥을 자르고 그 속으로 기구를 넣어 스텐실을 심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방수 붕대를 고추 크기만큼 붙여놨네요.
심장 혈관 중에 한 개 반이 막혔답니다. 하나만 스텐실을 삽입하고 하나는 작은 혈관이 지켜보잡니다. 센서를 20개 정도 연결된 상태에서 응급실에 누워서 하루 밤을 더 보내는데 담배가 마려웠어요. 간호원에게 얘기하자 코웃음 치면서 이제부터는 담배하고는 끝이랍니다. 하루 밤에 자유를 빼앗긴 것뿐인데 죽겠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죽었을 병입니다. 아니죠. 옛날 같았으면 콜레스테롤인지 뭔지 그런 거 없었을지도 모르지요. 엄마가 나 어렸을 때 똥통에 빠진 액 때문에 분명 장수한다고 했거든요. 단 한 번도 자의로 병원에 가본 적이 없는 대가를 톡톡히 치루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순간 위험은 높지만 다른 만성 질병인 당뇨나 암보다는 훨씬 점잖은 병인 것 같습니다. 팔자에도 없는 약을 평생 먹어야 한다는데 맥이 빠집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예상외로 스텐실 삽입 수술을 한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2주 후에 인도집 여자분으로부터 안부 전화가 왔어요. 미국 의료법이 심장마비 환자의 증세를 알고도 무시하는 의료진은 면허 박탈이랍니다. 그래서 살기는 했는데 이렇게 자만하다가 또 한 번의 위기가 닥칠 것 같은 느낌이.